엄청 자주 나오는 문제야. <clears throat> 이번에 팔이는 어디서 들어가지고 날아다니겠노 이거. 자, 첫째 항부터 오 항까지 합이래. 그죠? 그 다음에 뭐야? <clears throat> 합이 일이란다. 그러니까 적어볼게. 첫째 항부터 오 항까지니까 일 마이너스 알분의 a의 뭐야? 일 마이너스 오의 r의 오승이 일이란다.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십 항까지. <clears throat> 첫째 항부터 십 항까지니까 얘는 뭔데? 일 마이너스 알분의 a의 뭐야? 일 마이너스 r의 십 승이 뭐야? 삼이다. 그 다음에 뭐야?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십오 항까지 합을 구하세요 돼 있는데, 이 문제는 너희한테 A 구하고 R 구하란 말 아니야. 자, 그냥 합, 곱의 공식 이용하는 거야. 얘를 갖다가 계산해주면 일 마이너스 알분의 a의 자, 일의 제곱이고 얘는 뭐야? 일 마이너스 r의 오의 제곱이잖아. 그지? 그러면 합차로 바꿔주면 얘는 어떻게 돼? 일 마이너스 r의 오승, 일 마이 플러스 r의 오승이 뭐야? 삼이 된다는 소리네. 맞나? 자, 근데 얘가 얼마예요?
일.
어, 일. 결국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야? 얘가 일이니까 일 곱하기 얘니까 결국 일 더하기 r의 오제곱이 삼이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r의 오제곱은 이다. 그지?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거 한번 구해볼게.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십오 항까지니까 얘는 뭐야? 일 마이너스 r분의 a에 <clears throat> 일 마이너스 r의 뭐야? 십오 승인데, 자, 결국 얘도 바꿨어야 돼. 어떻게? 얘는 일의 세제곱 빼기 r의 오의 세제곱이야. 맞나? 왜냐면 우리가 내가 왜 계속 오로 하냐면 전부 다 오로 나타냈단 말이야, 우리가. 그자? 그래서 얘도 뭐야? 오로 나타내면, 자, 요거 곱셈 공식 바꿔주면은 a에 자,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r의 오제곱이고, 그 다음에 일 플러스 r의 오제곱 더하기 r의 뭐야? 열 제곱 되겠네. 맞나? 자, 그러면 우리가 또 다 구했지 뭐. 자, 얘가 얼마예요? 일이다. 그 다음에 얘는 밖에 안 남았으니까 일 더하기 r의 오제곱은 아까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. 그 다음에 얘는 뭐야? 오제곱의 제곱이니까 얘는 사가 되겠네. 그래서 얘는 뭐야? 칠 되겠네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되고. 자, 필수의 이제 삼십 번. 자, 별로 안 어렵습니다. 이거 안 어려우니까 바로 할게. 자, 등비수열인데 일, 이분의 일, 사분의 일, 팔분의 일이란다. 자, 근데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n, 에스엔이라고 그랬으니까, 자, 첫째 항은 얼마예요? 일. 그 다음에 공비는 얼마야?
어, 이분의 일. 자, 항 n항까지라 했으니까 등비수열의 합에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? 자, 일보다 작으니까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일 곱하기 그 다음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뭐야? n항까지 했을 때 얘가 뭐라고? 크다. 뭐 일 점 구구구구다. 그치? 자, 그러면 얘를 갖다가 계산하면 밑에 이분의 일이 생기니까 위에다가 이를 곱해줄게. 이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? 이 빼기 이분의 일에 뭐야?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의 n승 되겠네? 자, 이는 이분의 일의 몇 승이에요? 이는 이분의 일의 몇 승이고?
마이너스.
어, 얘는 뭐야? 그래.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승이잖아. 그치? 그래서 바꿔주면, 자, 요거랑 요거 두 개 위치 바꿀게. 위치 딱 바꿔버리면 어떻게 돼? 계산하면서 바꾸면 요거 두 개 계산하면 이분의 일에 뭐야? n승 될 거, n 마이너스 일승 될 거고, 얘 여기로 넘어가면 어떻게 되노? 영 점 영영일이니까 뭐야? 천분의 일이 되겠네? 맞나? 자, 얘가 이거보다 작을라 그러면 분모가 천보다 어떻게 돼야 돼? 그래, 커야 돼. 그지? 그러면 n 마이너스 일이 얼마 되면 되겠노? 어, 십 되면 되겠네. 왜? 십일 대 천이십사니까. 그지? n은 자연수니까. 그래서 n은 얼마? 십일 되겠네. 그죠? 그래서 답은 맞지? 어. 자, 이렇게 하면 되고. 자, 그 다음에 필수에 이제 삼십일 번. 자, 에스엔 나왔는데 일반항 구하라고 돼 있네. 그자? 계속 나오는 문제지, 등차수열부터. 자, 이건 어떻게 구하면 돼? 에스엔에서 뭐야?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주면 되겠지, 그지? 자, 그래서 에스엔이 지금 이렇게 나왔다. 오의 엔 마이너스 일이다. 아, 지수가 아니지. 마이너스 일이다. 그러면 에이엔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인데, 자, 요거는 에스엔 요 그대로 적으면 되고, 그 다음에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저기다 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오의 엔 마이너스 일 빼기 일 될 거야. 맞나? 자, 그 다음에, 자, 어차피 일하고 마이너스 일 위에 어차피 마이너스부터 플러스 일 되니까 이건 없어질 거예요. 그 다음에 남은 거는 오의 n 마이너스 오의 n 마이너스 일인데, 여기서 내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이걸 두 개를 합칠 줄 알아야 돼. 그지? 지수 배웠으니까 할 수 있어. 자, 작은 걸로 합쳐야 되니까 얘는 뭐가 되노? 오 곱하기 오의 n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지? 맞나? 그 다음 얘가 마이너스 오의 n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의 n 마이너스 일이 다섯 개, 오의 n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한 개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돼? 사 곱하기 오의 n 마이너스 일 되겠네. 맞지? 자, 그래서 뭐야? 에이엔이 나왔네. 요걸로. 자, 그 다음에 뭐 할까? 끝난 게 아니잖아, 그지? 뭐 해야 돼, 우리? 뭐 해야 되노, 이제?
일,
그래, 첫 번째랑 비교해봐야 되잖아, 그죠? 그래서 저기에 일 넣으면 얼마예요? 에스 일은?
사,
어, 사. 그 다음에 여기 일 넣으면 에이 일은?
사,
어, 영이니까, 영승이니까 사 나오네. 어, 다행히 같네. 그자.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구하는 일반항은 뭐야? 그냥 에이엔은 사 곱하기 오의 n 마이너스 일 적어주면 되겠네. 얘가 답이겠네. 그죠? 별로 안 어렵지? 일단은 뭐야? 에스엔 나오면 에이엔 구하는 거 일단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주고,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 해준다고? 첫째 항 비교해가지고 같으면 그냥 적으면 되고, 다르면 뭐야? 자, 만약에 다르다, 얘들아. 얘를 계산했더니 얘가 오가 나왔어. 그자? 다르면 우리 어떻게 적어줘야 돼? 여기다가, 아, 여기다 뭐 적어줘야 되노? 뭐 적어줘야 되노, 얘는? 두 개 달라. 다행히 뭐 적을까?
n이
어, 자신 있게 얘기해라.
이 이상일 때.
그래, 맞다. 첫째 항이 다르기 때문에 첫째 항은 얘 여기 쓰면 안 돼, 이 식을. 그죠? 그래서 n이 뭐야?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이상일 때만 쓰라 그러고, 첫째 항은 따로 적어줘야 되지. 첫째 항은 얼마 적어줄까요? 얼마 적을까, 해나? 확률 오십 퍼센트다 얘기해라. 봐라. 오 아이가. 맞지? 맞나, 다행아?
아니요.
아니지? 아니, 다행히 니는 지금 틀려서 웃는 거야, 뭐야?
네? 아니, 사요.
사제 그래. 사제가 해야 되지, 맞나? 내가 이거 왜 이렇다고 얘기했노? 우리가 이 에이엔 구하는 거는 저렇게 해서 구한 건데, 이 에이를 갖다가 구하는 건 결국 이 식에서 봐봐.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데? 에스 일에서 에스 영을 뺀 거란 말이야. 그치? 근데 이거는 말이 안 돼. 왜? 우리가 이거는 n이란 거는 자연수인데 여기서 뭐야? 영을 집어넣었다는 거는 이 값은 저 식에서 안 나오는 값이야. 그지? 그렇기 때문에 뭐야? 에이 일은 항상 불확실해. 에스엔으로 에이엔 구했을 때. 그래서 뭐야? 이거는 뭐야? 불확실한데 지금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구한 식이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문제에 나온 게 얘이기 때문에 뭐야? 에이 일은 뭐야? 에스 일을 적어줘가지고 요렇게 따로 적어줘야지. 만약에 다를 경우에. 그죠? 얘가? 어.
일단은 요거 빨리 하고, 프린트 안 된 거 빨리 푸세요, 그러면. 오늘 진도도 다 안 나갈게. 원리 학기는 다음 시간에 나가자. 이거는 그래도 확통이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.